예수님의 그 침묵이라는 그 신비 속에서 발견할 것이 너무나 많잖아요. 빌라도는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는데 예수님은 굉장히 침묵 속에 있었어요. 빌라도 총독이요, 기득권자들이 시기와 질투를 통해서 나를 지금 저들이 죽이려고 하는 걸 당신도 알고 있지 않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십일 절을 들여다보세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시키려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 속에서 너에게 허락을 해서 네가 나를 건들 수 있는 거지, 원래 너는 나를 건디는 존재가 아니다. 그걸로 끝내잖아요. 죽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성경을 이루어 놓았는데 이 속에 여러분이 들어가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참으로 불행하고 제사장들보다도 빌라도보다도 더 큰 죄가 있느니라, 이 말입니다. 우리는 유대인들이 아니라 이방 잡것들입니다. 이 잡것들인 이방인에게까지 이 구원의 소식이 왔는데 이걸 잡지 못한다면 더 큰 죄가 있느니라. 그런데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은 드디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심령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로 바꾸어줘야 됩니다. 원래 인간은 굉장히 아름답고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인간이 창세기 삼 장 사건을 통해서 사탄에게 완벽하게 장악되어 변질돼 버린 겁니다. 이놈은 굉장히 교활한 놈이요 간교한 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영적 세계에 눈을 뜨지 못하고 스스로 미쳐가고 정신병이 오고 공황장애들이 찾아오는 겁니다. 왜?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창세기 삼 장에는 사탄이라고 기록된 게 없습니다. 사탄은 뱀을 이용하든지 사람을 이용하든지 세상의 환경을 이용해서 여러분을 속이고 있기 때문에 사탄이 없다고 여러분 내면 속에서 그놈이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사탄은 창세기 삼 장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뱀을 이용해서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렸다고 기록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공중권세 잡은 자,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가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이 사탄은 눈에 보이지 않게 여러분 영혼 속에다가 이기주의와 이 세속주의를 갖다 집어넣고 세상 풍습을 쫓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라는 것을 찾고 광적 종교주의로 전락하게 되는 겁니다.
이놈이 사람을 이렇게 이기적으로, 세속주의로, 권력에 빌붙어서 살게 만드는 놈이라 이 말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배후에는 온천하를 꿰는 자, 이 사탄이 사탄의 정체를 절대 보여주지 않고 여러분을 조종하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싸움을 왜 하느냐? 내가 상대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 속에 간교한 놈이 또아리를 들고 매일 여러분 몸에서 몸짓으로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간교한 놈 때문에 여러분 몸속에 드디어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로 점점점 변질되어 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에 반대되어지는 일만 골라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강도의 소굴을 만들어 놓았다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교회는 백 퍼센트 강도의 굴혈이 되어 이간하고 싸우고 모든 교단들이 깨져버렸습니다. 강도의 굴혈이 뭡니까? 정치권에 빌붙어서 기득권을 지키고자 몸부림을 치는 종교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어 놓고 종교라는 그 업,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종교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은 딱딱하게 굳어져 버려 있는 겁니다. 회개도 없고 순종도 없고 마음이 굳어져서 양심의 화인 맞은 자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늘 십구 장 십 절에 예수님을 도와줄 권세도 있어도 결국 빌라도는 수치심과 부끄러움과 또 양심의 화인 때문에 마음의 상태가 자꾸 위축되고 고립되고 단절되니까 결국은 불의한 자들의 말을 듣고 굴복해버리잖아요. 유대인들 대제사장들이 막 소리 지르는 소리까지 이게 막 들어가니까 결국 빌라도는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됐다 이 말이에요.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어 버리잖아요. 사탄의 함정에 빠져버린 이 빌라도는 인간적인 수단으로 그 음모론 속에서 자신을 멸망케 하는 이 어려움 속에 갇히게 됐다 이 말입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를 질러 이르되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참, 언제 지들이 가이사를 그렇게 사랑했다고. 로마의 속국으로 잡혀서 포로로 된 신분이 무슨 남의 나라의 뭐 왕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상한 짓을 하는 겁니다.
종교의 실체는 그 악을 이루기 위하여 모든 수단을 다 동원시켜 가지고 별이 별 모든 세상에 있는 언어들을 다 사용하여 흉측한 소리를 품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필요 없다고. 나는 그리스도가 필요 없어. 그리스도 왕은 나 필요 없어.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여야 돼. 이게 사람 몸속에 지금 흉측한 소리로 내품고 있는 겁니다. 종교의 실체는 그냥 죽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이젠 예수님을 향하여 가이사를 반역하는 자니이다 하고 막 이제 완전 여론으로 끌고 가버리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게 해달라고 소리를 그렇게 지른다니까요. 왜 이렇게 이들은 십자가에 못 박기를 원합니까? 자신들의 죄가 노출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신들의 죄가 노출되니까 알 수 없는 그 수치심이 자기 몸을 격리시키고 고립되고 관계를 단절해버리려고 죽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어둠이 노출되니까 미치는 겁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오셨는데 그들은 의식주 속에 잡혀 있으니까 괴로워하는 겁니다. 내가 나를 죽이지 못하면 자기 목숨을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몸부림을 치고 살아가려고 예수님을 죽이는 자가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 머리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이용하고 정치 권력에 빌붙어서 먹고 사는 겁니다. 사탄은 누구를 씁니까? 자신이 능력이 있다고 하는 그 교만 병 걸린 사람들을 찾아서 쓰는 겁니다. 어떤 사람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이 광적 종교 체질을 있는 사람을 쓰는 겁니다. 지식적으로 학문적으로 능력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을 쓰는 겁니다. 이기적이고 세속적으로 길들여져 가는 자들을 쓰는 겁니다. 마귀는 누구에게 심부름을 시키느냐? 불만이 가득한 자를 찾아내어 분열을 일으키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에게 심부름을 시키고 자아를 깨트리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이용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몸속에 있는 이 악은 절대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뱀을 통해서 하와를 넘어뜨리고 또 하와를 통해서 아담을 넘어뜨립니다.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이게 가장 저주입니다. 사탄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기준이라는 것을 가지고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우리는 수치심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이 사탄은 이렇게 우리를 수치심으로 눌러놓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수치심이 두려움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두려움을 여러분이 갖게 되면 드디어 자꾸 외로워지는 겁니다. 외로워 외로워서 뭐예요? 못 살겠어요 이러잖아요. 그래서 못 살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사탄이가 죄 권세로 우리 몸에 찾아 들어와서 드디어 죽이는 방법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 수치심과 외로움과 두려움을 모면할 수 있는 길을 육신의 생각으로 찾아냈는데 그게 기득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점 자기의 그 영적인 문제를 감추고 싶어서 직분을 가지려고 하고 가진 자들에게 빌붙게 되고 이 기득권 속에 길들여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 또 거기에 수치심이 생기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빌붙으면 또 수치심이요. 얻어먹어도 수치심이고 그 수치심이 또 뭘 만들어냅니까? 내 몸뚱아리를 격리시켜놔요. 격리시켜놓으니까 나도 모르게 고립된 상태 속에서 몸이 썩어져 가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모든 관계를 단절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 이런 소통이 끊어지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 종교의 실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자녀들까지도 다 비참하게 멸망의 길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가 너의 주가 되고 너의 그리스도가 되고 너의 하나님이 되면 모든 문제는 끝나는 것이다. 스스로 죄의 권세에서 인간은 해방받을 수 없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인간은 죄의 권세로부터 사로잡혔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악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자범죄 속에 가문의 저주까지 다 가지고 비참해지는 겁니다. 무시무시한 살인자의 집이 돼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악의 개념을 알게 하셨으니까 마귀의 일을 멸해라. 죄의 권세가 몸뚱아리에다가 두려움을 주고 있는 이 저주의 재앙 시스템에서 너는 벗어나라. 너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난 자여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있으니 땅을 정복해 가라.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출발점이 되지 않았던 바리새인, 사두개인, 유대인 대제사장들은 그의 후손들까지 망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절대 하나님은 사람을 버리지 않습니다. 오직 동물에게만 저주를 내렸습니다. 뱀 너는 종신토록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탄이가 이용한 뱀은 종신토록 배로 다니며 흙을 먹을 것이라고 저주를 내렸고요. 사람에게는 좀 맞박에 땀이 날 것이며 잉태하는 고통이 있게 될 것이며 남자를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될 것이고 뭐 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간은 절대 하나님이 저주를 내린 적이 없습니다.
하와 여자 후손을 통해서 뱀의 머리를 깨뜨릴 너의 구원자 하나님의 본체 성령으로 이 땅에 태어나게 될 것이다. 범죄한 하와에게 너는 창조의 몸이 될 것이다. 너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네 대신 생명을 잃게 된 것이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땅에 있지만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깨뜨릴 창조주 하나님은 운행하시느니라. 그는 빛이라. 그 흑암을 밀어낼 수 있는 말씀의 빛이시다. 말씀에 네가 계시를 받았다면 빛을 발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은 도망가지 마시고 숨지 마시고 빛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여러분이 저지른 여러 가지의 일들 때문에 수치심으로 숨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라는 저 죽음은 온 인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려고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가 너희들을 내가 용서했다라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사랑 증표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었을 때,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었을 때 그 죄를 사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여자의 배를 빌려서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확정해 놓으셨다. 그걸 믿으면서 가는데도 불구하고 네가 하나님과 자꾸 원수되어지는 일을 해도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너는 구원을 얻게 된다. 적어도 구원은 여러분에게 주셨다 이 말이에요. 이상하게 살아도. 그런데 면류관은 없다 이 말이에요. 영원한 나라를 알고 있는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의 것을 가지고 영원 구원하는 데다가 인생을 투자하면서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된다. 다릅니다, 여러분. 그자가 지혜로운 자라 이 말입니다. 세상이 주어진 이 기득권 때문에 빌붙어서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옛사람의 체질을 벗어버리고 우리는 땅끝까지 가기 위하여 출발이 시작된 겁니다. 마지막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땅끝까지 가기를 원하시는 분은 자기의 자아를 깨뜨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를 따라야 되는 겁니다. 인간관계 속에 소통하지 못하게 만들고 단절시켜서 전도와 선교의 길을 가지 못하게 내 영혼을 장악하고 있는 더러운 저주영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지고 너는 세계복음화의 열차를 탈지어다. 이것을 영원한 시간표를 가진 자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자라고 말하는 겁니다.